준비됐어요?
네.
오늘 이어서 한글 공부를 할 거예요.
사과.
뭐라고 읽어요? 예, 뭐라고 읽어요?
사자.
사자예요?
사자, 이 똑같는데?
사과 써보세요, 사과. 이거 뭐라고 읽어요?
사과.
사과예요? 영어로 애플, 우리말로 사과.
사과. 아, 애플, 애플.
사과 써보세요. 애플. 사과 써보세요. 사과 써보세요.
보, 애플, 애플,
애플. 애플.
애플, 애플.
사과 써보세요, 준표.
과,
사과.
사과,
색칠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쓰는 거예요.
사과,
거기까지만 쓰고 옆에 것도 가자. 옆에 거 뭐라고 읽어요?
사과.
옆에 거 이거 뭐예요?
의사,
의사죠? 옆에 사자죠?
사자.
넘어갈게요.
네.
얘는 누구예요? 얘는 뭐, 아기죠?
아기.
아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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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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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스크림.
이건 아이스크림 할 때 아이가, 아가 있죠? 이게 뭐예요?
응, 아이스크림.
아, 아파트죠?
아파트.
아파트 알아요?
네.
아파트 뭐예요?
우리 엄마가 갔다 와 준퍼랑 여기 높이 간대.
간 곳이에요?
갔어요.
봤어요?
갔어요.
이걸 어떻게 읽어요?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누구예요?
아버지.
아버지 누굴까요?
응.
할아버지 있고 할머니 있고 아버지 있고 어머니 있고 아빠 있고 엄마 있고 daddy 있고 맘 있고, 그죠?
네.
아버지 누굴까요?
Granny.
아버지 누구예요 이거?
Grandpa. Daddy.
누구예요?
아빠.
아빠를 높이면 뭐가 돼요? 아버지죠, 아버지.
아버지.
아빠를 높여서 부르는 말 아버지예요.
응.
엄마는 높여 부르면 뭐가 돼요? 엄마를 높이면은 어머니가 되겠죠?
네.
자, 이건 뭐라고 읽어요?
이거,
자, 루, 자루죠, 자루.
루. 자루 봤는데.
이거 먹는 과일 뭐예요?
자루.
자두.
자두.
이거는 기어다니는 등에 껍질 있는 동물
자두. 자두, 잘라.
자라죠?
자라.
이거는 의자, 그죠?
의자. 나 의자 없는데.
이거 뭐라고 읽어요?
말.
아니, 이거 말이 끄는 차. 이 말이 끄는 차가 뭐예요?
말차. 말차.
마차죠, 마차.
마차.
이거 뭐예요?
차.
차. 이거 차, 차, 차.
차. 차. 차.
이거 뭐예요?
기차다, 기차!
뭐예요, 그거?
이거? 이거, 자동, 자동.
이거잖아요, 이거. 이거잖아요.
자동.
이게 차가 다니는 길 뭐예요?
자동.
차, 차도. 차가 다니는 길, 차도. 이건 뭐예요?
좌표.
이거 홍준표 할 때 그 표죠? 홍준표 할 때 그 표예요.
네.
차표는 차 탈 때, 기차 탈 때 쓰는 표예요. 이거 뭐라고 읽어요?
기차.
기차죠? 기차는 어떻게 소리가 나요?
칙칙폭폭 땡.
칙칙퍽퍽. 그렇죠?
칙칙폭폭.
칙칙퍽퍽 다니는 게 기차예요.
나 봤는데.
이거는 이제 그 다음 뭐예요? 이거 뭐예요?
비.
사진 찍고 있죠? 호랑이가? 호랑이가 기린 사진 찍고 있어요. 이게 뭐예요? 기계 이름이? 이게 뭐라고 읽어요?
뭐라고 읽어요?
카메라.
카메라죠?
이거는,
뭐라고 읽어요?
카스, 카스, 카드, 타, 카드, 카스,
카, 카, 디귿인데? 카드, 카스, 뭐라고 읽어요? 카, 카, 카그, 카그, 카드, 카시, 카, 카스, 뭐라고 읽어요?
카보, 키드,
카으, 뭐예요? 디귿이랑 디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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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드드드드드, 뭐라고 읽어요?
칼라, 지그, 지그,
가, 드드드드드, 뭐라고 읽어요?
지, 카스, 카드,
가, 드, 카드예요. 이거 뭐예요?
카메라, 카드.
이거 뭐예요? 카드는 그림 엽서 같은 것도 있고, 예, 시험카드 같은 카드 있죠?
나 카드 있어요, 카드.
저희 많잖아요. 신비 아파트 카드 많잖아요. 그죠? 신비 아파트 카드. 자, 뭐라고 읽어요? 세 글자.
타, 이, 어,
타이어죠? 이거 바퀴? 바퀴가 고무로 된 타이어예요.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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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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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조,
이거 뭐라고 읽어요? 뭐라고 읽어요? 뭐라고 읽어요? 타죠. 이거 뭐예요?
지, 타,
치타. 이거 뭐예요?
기타,
기타죠? 이거 뭐라고 읽어요?
지, 제조, 타조, 지타, 타, 그타, 기타,
타죠. 치타. 이거. 기타. 다시 이거 뭐라고 읽어요?
제, 오,
집중하세요.
파, 조, 파조, 네.
뭐라고 읽어요? 뭐라고 읽어요? 타조, 치타, 기타, 타조, 치타, 기타.
타조, 기타, 기타, 타조, 기타, 기타,
그렇죠. 넘어갈게요. 그 다음에 이거 뭐라고 읽어요? 얘 동물. 모기가 아니라 이거 뭐예요?
모기, 파리, 파리, 아!
모기가 아니고 파리죠? 파리? 파리 알아요? 윙윙거리는 거? 지저분한 거죠? 이거 뭐예요?
파리, 아, 파리, 호파, 호파,
얘는 이게 뭐예요? 소, 파.
소바, 소파, 우파, 파, 소, 도,
얘는 파, 도, 파, 리, 소, 파, 파, 도.
파, 지, 도, 파, 어.
그 파도예요.
나는 도미노 봤는데, 도미노.
도미노 봤어요? 일단 넘어갈게요. 뭐라고 읽어요? 이게 동물 이름.
하마, 하마,
하마예요? 이거 읽어보세요.
하마, 하하하, 하하하, 하하하,
하하하. 읽어보세요. 이거. 하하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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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네 글자 나왔다. 네 글자 이거 뭐예요?
우와, 하, 하, 모,
이 부는 거 악기 이름이에요. 이거 악기 이름. 하,
이, 카, 하모, 지, 니, 과, 카, 하모니카, 하모니카, 하, 하, 이, 히, 뭐?
하모, 니, 뭐예요? 카, 하모니카, 하모니카, 하모니카 써보세요. 하, 뭐, 제대로 써보세요.
야!
하모니카 제대로 써보세요.
이,
하모니카.
제대로 봤는데,
저절로 봤는데, 하모니카. 다음 뭐예요? 얘 이름은? 얘 이름 뭐예요? 쓰지 말고 읽어, 읽어, 읽어.
하마.
하마. 하마죠? 쓰지, 쓰지, 쓰지 마. 그 다음 뭐예요? 얘 이름 뭐예요?
사과.
사과죠? 여기 사자랑 다 찾는 거예요. 그런 문제예요. 그 다음 지나가요.
네.
연결되는 걸 찾는 거예요. 가는 가구, 차는 기차, 카는 카드, 하는 하마죠?
네.
어렵지 않아요. 얘는 뭐예요?
사자.
사자, 아파트,
아파트. 화모지.
하모니카.
하모니카.
따라해보세요. 하모니카, 하모니카, 하모니카.
하모니카. 하모니카. 하모니카.
얘는 뭐예요?
하마.
하마, 자두,
제주. 다주. 화폐.
파도.
도.
얘는 뭐예요?
사과.
사과, 기차,
기자. 타.
타.
나도 털레, 썰레.
아, 쓸 필요 없어. 이거 뭐야, 이거. 이름.
이름.
이름 뭐예요? 타. 뭐예요, 타? 몰라요, 이름?
타도, 타도.
타조죠? 얘 뭐예요?
카메라.
카메라, 아파트.
아파트. 누구지?
여기는 무슨 글자가 들어가는 거예요? 여기는?
아기, 아파트.
쓰세요. 아, 아 쓰세요.
아,
아 쓰세요. 잠깐만, 머리 치우고, 좀 머리 치우고.
아기, 아기,
아 쓰세요.
기,
아 쓰지, 아.
아,
아 써야죠, 아.
아,
이 썼잖아, 이.
아, 아기,
여기 뭐가 들어가요? 뭐가 들어가요?
카드,
카 쓰세요, 카.
카, 카 뭐지?
카 쓸 줄 몰라요? 키읔, 아. 써보세요, 키읔, 아.
치, 아, 이렇게?
카메라 쓰자. 아까 읽어봤잖아, 카메라.
카메라?
찾아보세요, 카. 찾아보세요, 앞으로 가서.
어디?
어디 있어요, 카메라?
여기?
쓸 수 있어요, 카메라?
이거?
카메라. 써보세요, 카.
쓸 수 있다.
써보세요.
으아, 가자.
카죠? 이건 뭐예요? 여기 뭐가 들어가요?
터노, 터노, 타노,
응? 뭐? 얘는 다리고, 얘는 다리미거든?
다리, 다리미, 다, 미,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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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써보세요, 다. 써보세요. 다, 어떻게 써? 응?
이렇게?
디귿에 아.
지긋,
디귿, 아. 써보세요. 디귿, 아.
지긋, 아,
기역, 니은, 디귿. 저기 있잖아. 기역, 니은, 디귿. 기역, 니은, 디귿.
지긋, 지긋, 아,
디귿에 아. 써보세요. 다리미.
지, 지,
디귿, 아.
아, 이거?
이게 뭐예요? 이게 다리미예요.
지긋, 다리미.
어렵지 않죠?
안 어려운데?
이게 뭐예요?
얘는 가수구, 노래하는 가수. 얘는 먹는 가지. 써보세요. 가.
가.
가 써보세요.
가 뭐지?
가.
가 이게 뭐지?
기역, 아.
기역?
기역, 아. 가.
이번은?
가.
가?
가.
가?
가.
가 뭐야?
다는 이거잖아. 그럼 가는 그거 써야지. 아. 아.
아?
얘는 뭐가 들어가요?
제주.
타 쓰세요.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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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조.
타조 써보세요.
타, 타, 어떤 거예요?
티읕의 아. 티읕의 아예요. 공을 공부는 여기까지. 다음에 또 할까요?
네.
오늘 배운 타조, 기차 다 알아야 돼요. 카드, 카메라 알았죠?
네.
안녕.
네.
다음에 또 만나요.
이거 또 할 거예요?
또 할 거예요.